이번 시간 임플란트 탭 설명드리겠습니다. 좌측에 임플란트 탭 클릭해서 넘어가 주시고 식립하고자 하는 임플란트 픽스처의 회사, product line, 직경과 길이 선택해 주신 후 식립하고자 하는 치식 선택해 주시고 파노라마 탭상에서 마우스 왼쪽 버튼을 눌러서 식립해 줄 수 있습니다. Multiple하게 식립하고 싶으시면은 다른 치식 클릭하셔가지고 추가로 식립하실 수도 있습니다. 임플란트 픽스처 위치 이동 및 각도 변경 방법입니다. 파노라마 탭, 임플란트 픽스처가 식립된 곳으로 마우스 커서를 이동시키시면은 파란색 십자가가 활성화가 되고 왼쪽 버튼 눌러서 이동시켜 주시면은 픽스처의 위치를 이동시켜 줄 수가 있습니다. 마우스 커서를 가장자리 쪽으로 이동시키시면 원이 활성화되고 마우스를 움직여 가지고 각도를 변경, 픽스처 각도를 변경시켜 줄 수가 있습니다. 픽스처를 여러 개 식립하셨으면은 상단 치식 선택하는 곳에서 다른 치식을 선택해 주시고 역시 동일한 방법으로 픽스처의 위치와 각도를 변경시켜 줄 수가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임플란트 픽스처를 삭제하고 싶으시면은 삭제하고자 하는 임플란트 픽스처 치식을 마우스 우클릭하신 후 Delete Implant 클릭해 주시면은 삭제해 줄 수 있습니다. Selected Implant View 보는 방법 설명하겠습니다. 임플란트 픽스처를 식립해 놓으면은 axial view에 노란색 선이 생겼습니다. 가장자리 쪽에다가 마우스 왼쪽 버튼을 클릭한 상태로 드래그 해주시면은 식립된 임플란트 픽스처 중심으로 삼백육십 도 돌려가시면서 진단을 해볼 수 있습니다. Selected Implant View에서 마우스 커서를 이동한 다음에 마우스 휠을 굴려주셔도 동일한 작업을 할 수가 있습니다. Multiple하게 임플란트를 식립하셨을 때는 또 다른 치식을 클릭해 주시면은 노란색 선이 다른 치식으로 이동한 거 확인할 수 있고 역시 동일하게 삼백육십 도 돌려가면서 해부학적인 구조물들 진단해 볼 수가 있습니다.
Bone density 창 설명하겠습니다. 모의 식립한 임플란트 주변의 골밀도를 그래프로 이제 쉽게 확인할 수 있게 하는 기능입니다. 마우스 우클릭해서 방향을 바꿔가시면서 보실 수 있고, 어디에 보고 계신지는 쓰리디 쪽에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. 픽스처를 마우스 왼쪽 버튼으로 더블 클릭하면은 큰 화면에서도 볼 수가 있고, 다른 치식에다가도 임플란트를 모의 식립해 두셨으면은 치식에서 임플란트 선택해 주시면 다른 픽스처 주변의 bone density도 쉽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